안녕하세요, jopd입니다. AI 기술 중에서 립싱크 기술은 항상 흥미롭습니다. 제가 전에 소개했던 D-ID는 훌륭했었습니다. 그리고 언제 나올지 모르는 이모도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멋졌습니다. 오늘 소개할 VASA도 놀랍습니다. 왜 놀라운 기술인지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VASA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아시아 연구소에서 발표한 기술입니다. VASA는 단일 인물 사진에 음성 오디오를 결합하여 생성하는 립싱크 영상입니다. 여기서 놀라운 점은 실시간이라는 점입니다. AI 기술을 조금이라도 접해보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생성해 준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실 겁니다. VASA의 VAS는 Visual Affective Skills의 줄임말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시각적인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자연스러운 표정을 구현하는지 샘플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So sometimes nothing happens and sometimes everything happens all at once and you just gotta deal with it.
샘플에서 볼 수 있듯이 발음에 따른 입술의 움직임이 굉장히 정교합니다. 그리고 오디오 음성의 뉘앙스에 따른 얼굴 표정이 정말 다양하고 머리의 움직임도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Have you ever had, maybe you're in that place right now where you want to turn your life around and you know somewhere deep in your soul
한 장의 사진으로 만들어진 영상이라고 믿기 힘들 정도로 오디오 음성의 뉘앙스를 잘 분석하여 뉘앙스에 맞게 눈썹의 움직임과 눈의 크기, 그리고 머리를 움직이는 것들이 잘 구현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VASA, 이 모델의 특이한 점 중에 하나가 바로 시선 처리입니다. 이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I would say that we as readers are not meant to look at him in any other way but with disdain, especially in how he treats
보시면 동일한 오디오 음성을 재생하지만 4개 모두 다른 시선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정면을 보고, 두 번째는 왼쪽을 보고, 세 번째는 오른쪽을 보고, 마지막은 위로 보도록 설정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결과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His daughter, okay? But of course, he is able to clearly see through Maurice and he
그리고 이 영상은 거리의 척도에 대한 설정이라고 합니다. 말하는 인물이 카메라와의 거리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갈수록 더 가까워지게 설정하였죠. 이 영상은 감정 표현을 다양하게 설정한 영상입니다. 왼쪽부터 자연스러운 표정, 행복한 표정, 화난 표정, 그리고 놀라운 표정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Do stand up all the time. I'm a stand up comedian, improviser by trade. You had me on one of the
동일한 오디오를 출력하는데 표정에 따라서 전혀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놀라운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들은 규격을 벗어나는 이미지 혹은 규격을 벗어나는 음성에 대한 처리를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유명한 예술 사진이 힙합을 하거나 영어가 아닌 음성에 대한 처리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Yo, I'm a paparazzi. I don't play no Yahtzee. I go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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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My camera's up your crotch.
You never tell me that you love me. Oh, what a mess of me. Ooh.
I'm not surprised, not everything lasts.
大哥今天请我来，可能不光是喝喝酒、吃吃饭，肯定有事儿。
사진 이미지뿐만 아니라 유화, 스케치 이미지도 잘 표현해주고 마지막은 중국어인데 발음에 대한 입술의 움직임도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이미지 그리고 다양한 음성도 잘 처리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는 실시간으로 생성하는 데모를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여기 설명을 보시면 엔비디아 RTX 4090 GPU를 장착한 PC에서 대기 시간이 170ms라고 합니다. 대기 시간이 0.17초입니다. 이건 엄청난 말도 안 되는 속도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미지를 새로 가져오고 음성도 새로 업로드합니다.
But you know what I decided to do? I decided to focus
음성 업로드함과 거의 동시에 영상이 만들어져서 재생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all my attention, all my time <laughs> on listening. So instead of doing something else, I just listened, listened, and listened. Because I'm a true believer that if
영상 재생 중에 사진을 바꿔도 바로 변경된 얼굴로 영상을 이어주는 것을 볼 수 있죠. 정말 놀랍습니다.
We introduce VASA, a framework for generating lifelike talking faces with appealing visual affective skills.
영상 재생 중에 실시간으로 얼굴 방향과 시선을 변경해도 자연스럽게 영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Given a single static image and a speech audio clip.
와우, 진짜 너무 멋진 기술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멋진 기술이 언제 출시되고 우리는 또 언제 사용해 볼 수 있을까요? 여기 AI 사용에 대한 위험과 책임에 대한 언급도 있습니다. 여기 내용을 요약하자면 현재 개발 중인 기술은 긍정적 활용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여전히 이런 기술을 악용하여 불법적인 일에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우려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기술로는 이렇게 불법적인 일에 사용되는 것을 전부 구별하고 막을 수 없다고 합니다. 이러한 맥락을 고려할 때 기술이 책임있게 사용되고 적절한 규정에 따라 사용될 것임을 확신할 때까지 온라인 데모, API, 제품, 추가 구현 세부 정보 또는 관련 제공 사항을 공개할 계획이 없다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세상에 나온 어떠한 새로운 발명품도 인류를 이롭게 하는 반면 불법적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러한 우려들이 충분히 이해됩니다. 하지만 이런 훌륭한 기술들이 빛을 볼 수 없는 점은 많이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AI의 발전 속도에 비해 법의 규제나 사용하는 사람들의 인식이 너무 뒤처져 있는 현실이 빠르게 개선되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였고 또 새로운 소식을 더 빠르게 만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